자, 이거 프리미엄으로 장착하신다고 그랬죠?
네.
예, 달라질 겁니다, 많이.
네.
자, 과연 미션 충격이, 변속 충격이, 터보 렉이.
그러니까요. 아, 제발.
<laughs>
어, 어디로 갈까요?
제발 이쪽 우회전 하십시오.
음,
언덕길 가보십시오. 차 우회전이네.
네. 차는 원체 조용, 조용해서.
그렇죠?
조용하죠, 방음에서.
예, 조용하네요. 디젤차 엄청 시끄럽거든.
예.
수입차도 엄청 시끄럽더라고.
어우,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기어 변속되네.
그죠? 예.
와.
지금 거의 많이 잡혔을 겁니다. 렉이랑 터보 렉이랑.
예, 약간의 덜컹거림이 있었거든요.
예. 예.
사, 오 단 넘어갈 때도.
예.
지금은 아예 없는데.
그러니까요.
쭉 갈까요?
네. 여기서 변속이 돼야 돼가지고 충격이 한번 있어야 되는데 알피엠이 떨어지면서 한 번만 더 직진하고 가시게.
예.
예, 그래서 유턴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.
예.
오,
어, 기어 변속하는 느낌이 안 와요.
그렇죠. 아예 없죠.
예, 예.
예. 그러니까 이제 얘들이 태워도 멀미를 안 합니다. 원래 미션 충격, 변속 충격이 있으면 멀미해요, 애들이.
그러니까요.
여기서 엑셀 놔버리시겠어요?
났어요, 벌써.
놨어요? 오르막이에요?
벌써 났어요.
살짝 오르막석이잖아요. 그죠, 사장님?
어.
예, 근데 안 땡기고 <laughs> 계속 밀고 오잖아요. 보세요. 이미 멈췄어야 될걸요. <laughs> 유턴 아이씨. 보세요. 계속 밀고 오잖아요.
방금 기어 변속될 때도 좀 덜컹거려야 되는데 변속되면서 그냥 덜컹거림이 거의 없네.
예, 그렇죠. 없죠. 예, 계속 밀고 와버리잖아요. 원래 렉이 걸려갖고 속도가 떨어져야 돼, 거기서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
예, 바로 이겁니다. <laughs> 아무리 이거 수입차 명차라고 그래도요, 이 기술 없습니다.
아,
이렇게 잡는 기술.
그러니까요.
<laughs>
주행신호 됐다.
예.
밟아볼까요, 한번 여기?
예, 그러십시오. 편하신 대로 해보십시오. 우리는 어떤 테스트든 좋아합니다. 아, 이 신호 걸리면 떼하셔야 돼, 이제. 예, 신호 걸리시면 이거 습관적으로 바꾸십시오.
음.
이게 다 연비 아끼는 구간인데.
포도처럼 운전해야겠구나.
그런 <laughs> 그렇죠.
포도는 그냥 기어 빼버리거든요.
그, 맞아요. 이것도 그렇게 하시면 돼요.
예. 이건 기어 못 빼니까 그냥 엑셀 빼면 되겠구나.
어, 예, 예, 엑셀만 떼시면 돼.
예.
충분히 밀고 오잖아요. <laughs>
어.
이게 아무리 힘이 조, 좋았던 차여도 또 다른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. 예.
저 옆에 다 타셨는데. 아, 변속 충격이 없어요.
좋죠.
변속 충격이 없어요.
예, 그러니까 좋죠. <laughs> 그 꿀렁거림이 스트레스거든.
아, 포터, 포터는 수동이라 아무, 그건 체감이 전혀 안 되죠, 당연히.
그렇죠. 그렇죠. 자기가 바꾸니까.
내가 이렇게 바꿀 때마다 꿀렁거리니까.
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
근데 이건 와, 느끼겠네.
어, 예. 근데 프리미엄 학습하고 나면 더 좋아집니다.
아, 배터리 쪽에.
예.
아, 배터리 가는 거랑 상관없네요, 지금.
전혀 관계 없습니다.
뒤쪽에 있- 앞에서 그 연결돼 있는 거라서.
예, 예. 예, 전혀 관계 없으세요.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영구적으로 계속 사용하니까 다른 차에도.
그러니까.
예. 좋습니다.
어, 뭐야.
연비가?
아까 올 때 십육 점 이였거든요?
예, 예, 그렇죠.
근데 방금 막 밟았잖아요. 안 내려갔는데?
예, 안 떨어집니다. 연비 더 좋아져요.
희한하네?
이게 엊그저께 우리 모하비 호구하신 분이 전화 주셨는데 뭐라고 하시냐면, 아니 가속을 하고 뭐 언덕길을 밟았는데도 연비가 안 떨어진대요.
음.
예, 뚝뚝뚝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안 떨어진다고 하더라고.
음. 이게 알피엠하고 상관없이 공기량이 많아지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어, 예. 예. 그리고 엑셀도 사실 사장님께서 말씀 안 하셨지만 엑셀도 훨씬 덜 밟았을 겁니다.
그쵸.
예, 예, 올라갈 때도 좀 오르막인데도 엑셀 덜 밟을 거예요.
음.
그런 데서도 연비 차이가 많이 납니다.
음. 원래 이렇게 밟으면 이게 만약에 아, 아까 십육 점 삼인가 그랬거든요?
음. 예, 예.
이렇게 지금 밟았으면 음. 무조건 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야 되거든.
그래 떨어져야 돼. 이 신의, 예, 맞아.
떨어질, 떨어질 때는 정말 빨라요. 올라갈 때는 너무 힘들어.
<laughs> 예.
아시죠? 떨어질 때는 훅 떨어져요, 그냥.
예. 그리고 신호 대기하고서 뚝 떨어져요.
예.
예.
이제 떨어졌네, 지금 내려가면서.
우리 계속 지금 신호 걸렸었거든요. 신호 한 번도 뚫린 적이 없어.
지금 계속 좀 밟고 왔거든요.
예. 예. <laughs> 이 정도로 연비도 좋아질 겁니다.
이, 이제, 이제 떨어졌네. 조금 떨어졌네.
예. 정차 시에 원래 좀 떨어져요, 많이.
이건 당연하죠. 이거, 이거 완전 시내인데.
예. 근데도 연비 엄청 나으실 겁니다. 기존보다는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. 아, 시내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나와버리는데.
저 내려가서 좌회전이던가요?
네, 그렇습니다.
음. 제가 길눈이 밝아가지고. <laughs>
알피엠도 오르막에서 좀 덜 쓸 거예요.
그리고 저희들은 속도를 받을 때는 지그시 받-, 받으십시오.
예.
엑셀 한꺼번에 플러스를 받지 마시고.
예.
그래도 충분히 힘을 받으니까요. 엑셀 떼버리시고.
이제 조금만, 이제 조금만 밟아야겠다.
예, 맞아요. <laughs> 예.
좌회전이죠.
토브렉도 거의 없어져 버렸죠. 예.
예, 거의 없어요.
예. 그런데 더 좋아지실 겁니다. <laughs>
좋아져야죠.
음.
음.
프리미엄 장착하신 분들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만족하십니다.
예.
간혹 차가 상태가 안 좋은 차들이, 소모품 교체 안 되는 차들이, 예, 예, 그런 차들이 이제 다시 또 정비해서 오시면은 바로 또 효과 보시고.
그쵸, 그쵸, 그쵸. 배터리 좀 없거나 뭐. 어, 집에 갈 때 기대되는데.
아, 기대하십시오.
예.
그 기대감 채워드릴 겁니다. <laughs>
여기는 뭐, 와, 딱 오네.
그죠?
예, 부드러워요.
예. 회전 틀 때도, 네, 저 신호에서 우회전입니다.
쭉 가면 되죠? 예.
길을 밟으시다 하더니.
어, 어, 순간, 순간
<laughs>
차 보느라고.
농담입니다.
그래서 여기서 우회전이에요.
예, 여기서 우회전. 여기서 떼셔도, 예. 이 렉이 없잖아요. 사장님 안 걸리잖아요.
그니까.
예.
덜컹덜컹 했거든요.
예, 오른쪽입니다. 고맙습니다.
앞에다 대야겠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 네.
예, 사장님 도착했어요. 문자 보셨죠?
아, 예, 연비 잘 나왔네요.
<laughs> 예, 잘 나왔어요. 아까보단 약간 덜 막혔는데 어쨌든 막히거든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잘 나왔고 되게 부드럽고 렉도 많이 없어지고.
예. 예. 그렇죠. 더, 더 털수록 더 없어지고.
예, 앞, 예, 아직, 아직 뭐 학습도 안 된 상태인데, 예, 앞으로 더 기대됩니다.
<laughs> 그렇죠. <laughs> 아유, 고맙습니다.
예, 조만간에 집사람 스파크 한번 가져갈게요.
<laughs> 네.
시간 좀 내야 되니까.
네.
자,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